지속가능경영은 비즈니스 조직이 환경과 사회 및 재무에 미치는 중요한 주제를 식별 및 평가하여 공식화된 전략을 채택하고 실행함으로써 재무 및 비재무 성과를 창출하는 활동이므로, 이에 맞는 지속가능경영의 논리적인 체계가 필요합니다. 서울지속가능경영연구원은 ASR, 즉 분석 Analysis, 전략 Strategy, 결과 Result의 삼 단계 논리 모델 체계를 통하여 조직의 지속가능경영 전략 수립과 이행을 지원합니다. 그림에서 보면 분석 단계에서는 외부의 환경과 사회의 영향, 즉 임팩트를 식별하고 이것이 기업의 재무에 미치는 기회, 즉 opportunity와 위협, 즉 리스크의 상호 관계를 파악하여 기회인 긍정적인 요인의 규모와 범위, 그리고 발생 가능성 및 시기를 평가합니다. 위협도 그 규모와 범위, 회복 불가능성의 심각도와 발생 가능성 및 시기를 평가합니다. 이러한 단계를 Impact, Risk, Opportunity의 머리 글자를 따서 아이알오의 중요성을 평가하는 단계라고 이야기합니다. 전략 단계에서 기업은 이러한 아이알오들을 내부의 강점과 약점을 고려하고 믹스하여 비즈니스 전략에 통합하고 활용해야 합니다. 비즈니스 전략에 통합 및 활용한다는 의미는 비즈니스 모델의 전략적인 방향성과 전략 대안들을 도출하여 평가, 선정하고 이에 정렬된 부서별 혹은 기능별 연간 혹은 중장기 실행 프로그램을 결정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단계를 그림에서는 에스비엠이라고 칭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업은 연간 혹은 중장기 실행 프로그램들이 운영되는 의사결정 체계와 구조로서 지배구조인 거버넌스와 프로그램의 목표인 타겟 및 지표인 metrics, 기회 및 위기 관리를 포함한 정책, 즉 폴리시를 갖추어 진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그림에서는 티지엠피에이라고 칭하였습니다. 궁극적으로 지속가능 경영의 결과는 재무적인 측면의 경제적인 성과만이 아니라 비재무적인 측면의 환경적인 성과와 사회 공동체 성과를 창출해야 합니다. 기업은 매년 말과 중기 및 장기의 일정 시점에서 이러한 성과를 측정, 평가하고 재적용하는 순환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러한 성과 창출의 내용을 그림에서는 환경, 사회 및 경제의 영문 머리 글자를 따서 이에스이, 에스라고 칭하였습니다. 이러한 지속가능 경영의 과정에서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할 사항으로는 지속가능성에 정렬된 제품 및 서비스의 혁신, 이노베이션, 좋은 지배구조 거버넌스와 이해관계자 참여, stakeholder의 아이지에스, 익스의 과정이 요구됩니다. 익스는 Innovation, Governance, Stakeholder의 영문 머리글자입니다. 이에스알에스, 아이에프알에스 등 글로벌 공시기준과 국내 이에스지 공시기준 공개 초안에서는 이러한 에이에스알의 과정에 있어서 아이알오의 중요한 사안들이 어떻게 관리되고 성과로 나타났는지, 티지엠피는 어떠했는지, X의 과정과 S의 성과를 어떠했는지 이해관계자에게 지속가능경영보고서의 형태로 보고되기를 요구 및 규정하고 있습니다.